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오늘은 뉴비들이 하면 기가 사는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들 아니면 뉴비들 다 죽었겠다는 그런 친구들 특집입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5위는 썬콜입니다. 사실 뉴비들 기를 살려주는 캐릭터는 찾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46개의 캐릭터들 중에 연계 캐릭터를 쳐내고 극딜 딸각이 힘든 캐릭터들을 쳐내면 캐릭터가 몇 개 안 남습니다. 또한 요즘 들어서 챌섭에서 하시면 사냥도 은근히 중요하기 때문에 뉴비 전용 캐릭터가 거기서 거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선콜 6차 스킬을 뚫었다는 가정으로 보면 프로즌 오브만으로 사냥이 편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육성하는데 편의성이 좋은 캐릭터입니다. 또한 긴테리 전 직업 중에서 좋기 때문에 기동력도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추가로 모험가 법사 공용으로 채공 스킬도 있어서 은근히 기동력으로 유명한 법사 캐릭터입니다. 또한 평딜 방법이 프로즌 오브 후에 체인 라이트닝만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조작 방식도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가로 최근에 소환수들이 시퀀스에 추가되었기 때문에 비교적 극딜도 딸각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뉴비들은 극딜을 할 때 잘 잊는 스킬이 있습니다. 주피터 썬더를 극딜 전에 사용해야 하는데 모르고 못 쓰는 뉴비들이 많습니다. 혹시나 이번 챌린저스 서버를 하면서 선콜인데 주피터 썬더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엄청 큰 손해를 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미님 극딜캐가 좋나요? 평딜캐가 좋나요? 라는 질문을 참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거는 자본주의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극딜 때 사용하는 리레링과 평딜 때 사용하는 컨티링의 가격 차이만 봐도 리레링이 세트승이기 때문에 현재는 극딜의 비중이 높은 캐릭터가 좋습니다. 선콜도 분명히 극딜의 비중이 높은 친구지만 생각보다 체인 라이트닝의 비중도 높기 때문에 약간 하이브리드형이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4위는 은월입니다. 재미님 갑자기 화면이 까맣게 변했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은월이 누구였죠? 은월은 스토리상으로도 기억이 삭제되는 형벌을 받았지만 현재도 비슷한 상황으로 잊혀지고 있습니다. 일단 흰캐면서 너클 캐릭터이기 때문에 다소 템 세팅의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만 빼면 전체적으로 뉴비들이 하기가 좋습니다. 평딜이 그냥 주력기로만 가능하고 극딜도 딸각으로 가능한 친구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조작 난이도가 낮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는 장점인데요. 캐릭터마다 연구나 뉴비 가이드가 활성화된 직업이 은근히 몇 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은월은 예전에 한번 리마스터를 아란과 함께 단독으로 받으면서 인기가 많았고 유니온 크뎀을 위해서 부캐로 키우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뉴비들을 위한 가이드가 잘 되어 있는 캐릭터입니다. 유튜브에 검색을 해도 되고 커뮤니티에 가서 조금만 물어봐도 친절하게 답변을 해줘서 정보의 진입 장벽이 낮습니다.
또한 util 능력이 무적부터 체력 회복, 치명적인 상태 이상 방어 등등으로 무척 좋기 때문에 검밑솔에서 엄청난 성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뉴비 캐릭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딜적으로 약하다는 소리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3위는 일리움입니다. 일리움은 일러스트가 유일한 단점입니다. 칼리도 같은 지역 사람인데 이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은데 도대체 누가 일리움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궁금할 정도입니다. 다만 최근에는 UI 일러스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리움은 법사인데 상당히 특이한 친구입니다. 스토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리아나 같은 캐릭터입니다. 래프족인데 약간 기계화된 래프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리아나처럼 공을 원하는 곳에 위치시켜서 충격파를 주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대체 무슨 캐릭터야 하고 뭔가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냥 능력에서 마음을 뺏기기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너무나 쾌적한 사냥 능력 덕분에 챌린저스 서버에서 일리움을 접한 뉴비들은 역시 캐릭터는 외모보다 능력이야라는 말을 매번 하면서 감탄을 자아내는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뉴비들에게 가장 좋은 util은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배틀 메이지를 제외하면 날면서 엄청난 기동력을 보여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뉴비들은 보스에서 신세계를 맛볼 수 있습니다. 특히 메이플의 대부분의 보스는 날면 바보가 되기 때문에 은근히 나는 것이 좋은 util입니다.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체력 회복부터 무적 스킬까지 util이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뉴비들이 하기가 좋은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오리아나도 실버인 재미가 하면 그냥 공 던졌음 청년이 되는 것처럼 일리움도 메커니즘을 전혀 모르는 뉴비들이 하시면 진입 장벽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일리움을 하시려는 분들은 하기 전에 반드시 유튜브 등에서 정보를 먼저 찾아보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2위는 보우마스터입니다. 뉴비들이 본캐를 선택한다면 보우마스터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보우마스터는 최근에 메타에서 뉴비들에게는 최적의 캐릭터입니다. 특히 챌섭에서 나오는 노멀 카이도 패링이니 뭐니 하면서 복잡한 패턴으로 괴롭히기 때문에 뉴비라면 보우마스터를 키우는 것이 거의 반강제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가타 버프를 전부 키면서 그냥 주력기를 누르면서 보스 패턴을 피하면 되기 때문에 뉴비들이 하기가 편한 캐릭터입니다. 다만 뉴비들은 이펙트를 투명으로 만들 줄 몰라서 약 1.5배 정도로 어렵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스가 숙달되면 이펙트를 풀로 키면서 한계까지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뉴비분들은 보스 때만큼은 스킬의 이펙트를 투명으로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보스의 패턴이 한눈에 보여서 그냥 딜만 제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즘같이 스킬에 이펙트가 거의 완전히 투명화된 시대에는 보우마스터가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일단 주력기를 누르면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패턴을 보면서 딜을 넣기가 좋습니다. 추가로 채공부터 텔포, 무적기 같은 util까지 전부 있는 친구라서 웬만한 보스에서 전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특히 갈수록 미니게임을 강제하는 칼로스 같은 보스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딜링 방식은 쉬울수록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보우마스터가 사용하는 컨티링도 저렴하고 덱스템들도 힘템보다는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뉴비들의 지갑도 덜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버프 유지 시간 동안 극딜을 넣는 전형적으로 극딜이 긴 친구이기 때문에 극딜 압축적인 부분에서는 다소 아쉬울 수 있습니다. 1위는 렌입니다. 비공식 설문에서조차 렌은 당당하게 1등을 차지할 정도로 뉴비에게는 한 줄기 빛 같은 친구입니다. 외모부터 성능까지 뉴비들을 위해서 안성 맞춤으로 제작된 캐릭터입니다. 주력기를 사용하면서 망혼검만 눌러주면 되는 간단한 평딜부터 시퀀스 딸각으로 극딜이 들어가는 편의성에 편의를 더한 뉴비 전용 전사 캐릭터입니다. 거기다가 최신 트렌드에 맞게 극딜 압축이 잘된 극딜 캐릭터이기 때문에 뉴비들이 보스를 할 때 부담감이 적을 것 같습니다. 평딜 캐릭터들은 패턴을 피하면서 도트딜이나 추가타를 꾸준히 넣어야 하는데 극딜 캐릭터는 패턴을 피하다가 극딜만 정확하게 넣으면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이보다 뉴비에게 좋은 캐릭터는 없습니다. 거기다가 최신 캐릭터답게 무적부터 bind 그리고 압도적인 기동 능력 덕분에 뉴비가 렌을 하고 다른 캐릭터를 한다는 것은 쉽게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역체감이 엄청난 친구라서 렌을 첫 캐릭터로 했다면 보마 이외에는 손에 잡히는 캐릭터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극딜 캐릭터답게 비레링도 비싸면서 가장 인기가 많은 흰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갑적으로는 다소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뉴비들을 기살려주는 캐릭터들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숨겨진 뉴비 전용 캐릭터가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